One man in some of the harshest environments on the planet have chosen to put their skills to the ultimate test is to survive.
여기가 바로 저의 베이스 캠프. 여기 길 없거든요. 와, 춥다 추워. 멧돼지가 온다. 달려온 동시에 대갈박을 빡! 아, 이거면 형님들 씨 끝내줘. 제가 뭐부터 해야 되냐면은 일단은 진지 구축을 해야 됩니다. 썩은 나무로 장작 나무를 싹 다 해줄 거예요. 고정시켜 놓고. 제가 테이블은 원래 안 갖고 오려고 했었는데 밥은 좀 편하게 먹고 싶어서. 아, 좋다. 건강한 몸매를 원하십니까?
배고파 배고파.
자, 이렇게 좀. 아, 취사 지역이에요, 여기. 다 허락 맡았습니다. 밤 구워 먹자, 밤 구워 먹자. 다 파먹었네. 에이씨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날씬하고 쫙 빠진 다리에 난 닥구예요. 밤 좀 구했으니까 밤 좀 구워 먹을게요. 오늘 첫 끼 밥을 준비해 온다고 하려나 라면, 고기 이런 거 절대 준비 안 해왔습니다. 야생에서 다 구해서 먹을 거예요. 일단 밤으로 좀 허기 좀 채우고. 여기 애벌레 한 마리가 이미 이 밤을 먹어버렸어요. 애벌레가 맛있게 먹었네. 고요한 밤. 얘도 애벌레가 먹었다. 맛있어. 다 타버렸다 밤이. 아이. 아, 잠깐만, 이거 타지 마라 제발. 마지막 한 개. 아, 탔어 이것도. 아, 바로 밑에 하천 있거든요. 물고기를 잡아 먹으면 돼요. 애벌레 10개를 감사합니다. 애벌레 10개를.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된다. 살아남자.
필요하지? 쇼핑하지?
여기 물이 안 좋네. 오케이, 여기다 형님들. 깊다 깊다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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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고기 먹고 싶다. 갑자기 치킨 먹고 싶다. 물고기들이 모일 수 있도록 물고기 무덤을 만들어 줄게요. 오! 오! 호박이다. 근데 호박 주웠어요. 오, 호박 주웠어. 씨. 오케이. 됐다. 점심 호박죽, 저녁 호박죽. <laughs> 한 개는 아까우니까 이거 따로 보관할게요. 이거 내일 또 먹어야 돼. 간단해요. 그냥 팔팔 끓여서 으깨주면 돼요. 거기다가 뭐 찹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. 항상 요리의 기본은 뭐다? 청결함. 얼굴부터가 청결 청결 써있잖아요. 청결 청결. 아, 아랫부분. 안 익은 수박 맛 버려. 여기다가 호박죽을 만들어 먹겠습니다. 여기다가. 으아, 흘렸어. 이거 어때? 호박 꼬치구이 괜찮다. 호박 꼬치구이. 호박구이에다가 호박죽. 오오오오오오 엎었어. 아이씨. 그냥 먹어도 되겠죠 이거? 아, 다 흘렸다. 아, 언제 먹냐 이거. 아, 맛있겠다. 아, 맛 너무 없는데 형님. 아우, 이게 무슨 맛이야 이거. 아무 맛도 안 나요. 에침! <laughs> 더러우니까 버려야지. 아, 흘렸다. 아. 뭐? 호박을 구워 먹으면 맛있다고요? 헐레기에만 해봐. 그 소금간 했어 형님들. 왜 짜지? 아, 너무 짜. 이 맥심 모카골드 마일드의 설탕이 있을 겁니다.
오, 설탕, 설탕. 고도의 집중력. 잠깐만, 나 아까 홍시 발견. 잠깐만, 나 아까 홍시 본 거 같은데. 여기 홍시가 설탕 아니요? 홍시 설탕 아니요 이거. 그러면 호박죽에다가 이걸 넣으면 되겠다. 그럼 달달하겠죠 여러분들? 천연 설탕. 와, 아 진짜 맛있네. 왜 짜지 근데? 많이 짠 거는 아닌데 적당히 짜요. 와, 잘 먹겠습니다. 내가 아까 너무 굵은 소금 많이 넣었다.
배고파 배고파 배 배.
이게 야생 자연. 야생! 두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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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벅. 오케이.